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십이월 달 힘드시죠? 이제 마지막 달인데 아침에 조금 비가 오더니 날씨는 상당히 푹해졌고요. 오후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조금 체감온도가 좀 낮은 것 같은데, 자, 오늘도 가성비 있는 차, 저희 중고차 연구소에서 가성비 있는 차 마지막인 마지막. 저번에 엔에프 쏘나타 트랜스폼 두 대 엘피지 차량이 있었는데 그거 다 팔렸고, 근데 어제는 또 백구십구만 원짜리 또 sm7 그 차량도 이벤트, 더럭셔리도 엘피지 차량 출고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마지막 마지막 차량이에요. 중고차 연구소에서 뭐 다른 차 뭐 많이 있는데 그 차는 좀 비싸죠. 삼백 이상이 넘어가니까. 마지막 차량 엘피지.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엘피지 차량 또 가성비 있는 차가 좀 출고가 많이 되네요. 기름값이 지금 천칠백삼십 원대 가잖아요. 경유도 마찬가지고 엘피지는 그래도 천 원이 안 넘어가기 때문에 그나마 가성비가 좋습니다. 저도 엘피지 차량 지금 타고 다니잖아요. 어제 마침 또 아반떼 엠디 엘피지 차가 하나 들어왔는데 그 차량 당분간 좀 타고 다니려고요. 자, 이 차량도 다 정비해놨어요. 정비해놓고 저번에 보니까 이제 키뭉치가 안 따져가지고 키뭉치가 좀 돌아가가지고 그 키뭉치하고 시동 거는 키하고 좀 틀려요, 뭉치가. 이거는 제가 또 수리해놔가지고, 그리고 또 리모컨은 되니까 리모컨 키로는 열리고 닫히고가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방금 세차도 해오고 주행해봤는데요. 괜찮네요. 잡소리 안 나고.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그랜저 티지 엘피아이 렌터카 모범형이고 연식도 이천칠 년 유월에 이천팔 년 형식, 키로수는 십팔만 사천삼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라 성능 의무보험 대상은 됩니다. 엘피지 검정색 바디를 가졌죠. 성능 점검 기록부로 보면은 사고는 뭐 W가 좀 많네요. 조수석 뒷문 W, 뒤엔다 W, 백판넬 W고, 그 다음에 운전석 쪽으로는 쪼르륵 사고가 있습니다. 있고, 필라가 W, 사고는 있는 걸로 찍히고요. 미세 누유는 안 보이고, 현재로서는 과거는 묻지 마세요. 현재가 가장 중요해요. 다 상품화가 됐기 때문에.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는 조금 백화현상 있죠? 이 정도는 또 애교니까 싼 맛에 탈 수도 있고 복원할 수도 있고, 엠블럼도 이렇게 싸제로 달아놨죠. 그리고 그릴 역시도 흠집이라든가 까진 거 노고 없습니다. 현대마크 깨끗하죠? 안개등 양쪽 습기가 좀 있고요. 이쪽은 깨끗하고, 그 다음에 몰딩도 뭐 끊기거나 흠집은 없네요. 앞에는 뭐 이 정도면 뭐 복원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양쪽 단차도 없습니다. 양쪽 단차도 없고, 본네트는 이제 돌 맞아서 조금씩 이제 광빨이 조금 죽었네요. 터치 한 자국 싼 맛에 타야죠. 이거는 뭐 한 이, 삼 년 타다가 폐차해도 어, 가격은 좀 나오니까요. 앞유리도 그냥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방은 없습니다. 아, 휀다, 휀다도 뭐 날파리는 하나 보일랑 말랑 여기, 그 다음에 터치 한 자국 없고, 타이어가 오 좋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 휠도 이게 가운데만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돼 이제 해졌고, 기스 까진 건 없네요 별로. 백미러도 약간 습기를 좀 보이고, 이거는 그냥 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앞문도 역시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몰딩도 뭐 깨끗하네요. 터치한 자국도 안, 안 보이고 앞문은 깨끗한데요. 뒷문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안 보이네요. 몰딩 깨끗하고 스테프 양호하죠. 오, 좋은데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해진 거 없고, 선바이저도 아주 짱짱합니다. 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안 보이죠. 타이어가, 타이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 솔로스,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뒤에도 보시면은 대류등이 또 멋있죠. 엘이디고 옛날 그랜저 티지 하면은 최고였죠. 뭐 백화현상 깨지거나 기스 없고, 자, 엠블럼도 뭐 살아있고, 그랜저 보세요. 마크도 아주 깨진 것 없이 좋습니다. 반바도 이제 마후라 두 개는 돌출이지만 어, 센서는 안 보이는데요. 그리고 몰딩도 쭉, 몰딩은 아주 깨끗하네요. 끊기거나 뭐 물때 없고, 양쪽 단차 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 여기가 조금 뭐 조금 금이 보일랑 말랑. 자, 엘피지통도 숨겨놨네요. 털이개도 있고, 이때만 해도 이제 타이어는 있어요. 타이어 타이어가 스페어 타이어는 있고요. 타이어도 뭐, 어, 사용감 있고, 소화기도 있죠. 공구 다 돼 있고, 곰팡이 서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건 없지만 약간의 먼지는 좀 보이고요. 백판넬 W죠, W. 자, 후방 카메라도 아주 카메라가 끝내주더라고요. 팔 인치. 자, 그리고 보시면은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지만 저 터치한 자국 조금 보이고요. 여기도 대라고요. 자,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도 잘 돼 있네요. 브레이크 등, 어, 엘이디 빨간색인데 빨간색. 자, 그리고 샤크 안테나가 있는데, 야, 고래 등처럼 아주 샤크 안테나 멋있는데요. 자, 그리고 휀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습니다. 가까이 보는데, 자, 타이어가, 오, 뒤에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이상, 삼, 사십 퍼센트 이상, 휠은 여기만 흠집 있고 가운데는 조금 해졌습니다. 뒷문, 뒷문도 날파리 모기파리 없고 앞문도, 아, 외관은 깨끗하네요. 의외로. 뭐 몰딩도 뭐 물때 흠집 까진 거 없죠. 스테프 양호하고 백미러는 괜찮아요. 여기만 조금 해졌고요. 램프 이상 없고, 아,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선바이저는 좋습니다. 휀다, 휀다는 약간 이제 칠, 뭐 날파리 뭐 팔이 없는데 여기가 조금 해졌어요. 아, 이 정도는 진짜 뭐 싼 맛에 좀, 이 정도면은 좀 싼 맛에 타셔야죠 뭐. 이 정도는 뭐 또 돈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타이어가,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이삼오에 오오 십칠 인치래요. 휠 여기가 기스 좀 있고 가운데 조금 기스. 자, 외관은 의외로 좋아요. 의외로 좋고 뭐 조금 해진 거는 있어요. 하지만 뭐 본네트하고 트렁크는 돌 맞아서 터치한 보이고, 이 정도면 뭐 별이 몇 개? 여섯 개인가? <laughs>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 보세요. 썬팅 좋죠? 도어 트림 볼까요? 도어 트림도 우드가 이 초콜릿색인가? 투톤인데 깨끗하네요. 의외로. 도어 캐치 까치는 거 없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손잡이 역시도 여기 좀 해졌죠? 그리고 도어 트림은 조금 여기가 좀 사용감 까졌네요. 까지고 도어등 잘 들어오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 있고, 스피커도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있는데 오, 깔끔하네요. 까진 거 없고, 여기 쪽에 이제 계기판 조절 스위치, 엘피지 스위치, 그 다음에 여기 나이트 조절 스위치도 있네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시트도 이제 주름만 있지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고, 등받이만 좀 터가지고 가해, 그 다음에 등받이 깨끗하고, 목받이는 아주 상태가 좋은데 조금 손톱 자국이 있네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보세요. 팔걸이도 괜찮고, 조수석 시트는 저기 좀 해졌고 여기가 좀 주름 있네요. 바닥하고 등받이, 목받이는 괜찮아요. A급이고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키뭉치 얘기했죠? 키가 엄청 많아요. 이거 이제 리모, 이거는 키로 문 잠궜다 열었다 할 필요가 없고 리모컨은 작동이 돼요. 그다음에 시동은 뭐 아무거나 다 걸리더라고요. 이게 또 이제 맞는 게 있거든요. 제가 돈 들여갖고 이렇게 이, 아, 여기 이거네, 이거 새거. 이거 좀 해놨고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아, 이거 안 맞네. 아, 시동이 이건가? 예. 엘피아이 꺼진 다음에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오, 엔진은 좋아요. 핸들도 뭐 카바 씌워놨네요. 여기 이제 손잡이도 짱짱하고 핸들 리모컨 돼 있고, 십팔만 사천삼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이 차의 장점은 또 뭐 키로수하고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사이즈로 달아놓고, 다시방에 튼 건 없는데요. 깨끗한데요. 이거 덮개도 씌워놓고, 컵홀더 열선도 있네요. 열선 사물함, 그 다음에 배터리 시가책 십이 볼트, 씨디는 싸제, 싸제고, 후방 카메라 보세요. 내비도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 새 거죠? 돈 버셨어요. 자, 내비게이션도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해 볼 거고, 매트, 고무 매트, 우드도 투톤 까지거나 기스 없고, 룸미러 기본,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도 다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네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오, 불이 들어서 멋있는데요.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썬팅은 좋아요. 앞뒤로 도어 트림 역시도 뭐 우드 초콜릿색 우드 깨끗하고요. 까진 거 없어요. 도어 캐치는 좋아요. 새거나 다름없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여기 재터리도 있어요. 재터리 손잡이도 뭐 여기 흠집 하나 있고, 도어 트림은 까지거나 기스는 없네요. 그리고 스피커도 깔끔하고, 뒤에 이제 컵홀더 팔걸이도 기스 까진 거 없죠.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 안 보이고요. 시트 역시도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돈 들어간 걸 없습니다. 야, 목받이는 의외로 뭐 새 겁니다. 뒤에도 스피커 두 개나 있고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시가책 십이월, 매트는 고무 매트, 천정은 오, 천정도 먼지 데가 없습니다. 실내 A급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오, 엔진이 미션이 좋네요. 떨리는 거 하나도 없고, 등속 조인트 오목이야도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안 들립니다. 보세요. 이게 티즈가 또 대형 세단이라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요. 힘이 좋아요. 딸리는 거 없습니다. 자, 미션도 한번 튀나 안 튀나 언덕 한번 올라가 봐야 되고, 하체 조용하죠. 타이어도 뭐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았으니까 뭐 일 년 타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 미션도 원 출력, 아, 출력도 아주 좋습니다. 딸리는 거 없네요. 미션 튀는 거 없고, 앞유리도 열차단 썬팅 돼 있는데요. 돈 버셨죠? 그리고 하체 한번, 하체도 잡소리 안 나죠. 오, 하체도 뭐 짱짱한데요. 야, 이거 뭐 이백삼십이면은 뭐 괜찮죠. 이 정도면은 요즘 이 어려운 시기에 최고죠. 뭐 저도 매입이 안 되네요. 이런 차 매입도 뭐 이백삼십 안 돼요. 올라가지. 브레이크 모듈도 정상이고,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이상이 없고, 하체도 제가 탁송 받으시거나 계약하시면은 제가 또 동영상 찍어서 다 보내드려야죠. 자, 투명하게 또 진짜 요즘에 뭐 중고차 눈 가리고 아웅 안 됩니다. 또 설명 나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설명 놓칠 수가 있어요. 그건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자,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죠. 자, 노면에서 보세요. 잘 나가죠. 오, 뭐 승차감도 좋네요.
자, 언덕도 스무스하고, 자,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는 거 없고, 쿠션 좋고요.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네요. 돌려보고 우회전 또 소리 나는 거 손색 없습니다. 주행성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이거 엔진 소리도 조용하네. 브이식스 엔진이죠? 뭐 잡소리 안 나고 체인 소리, 벨트 소리 없고 부드럽죠? 닦고 조이고 기름칠 중고차 연구소에서 이 차량 가격은요 이백삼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백삼십만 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합니다. 자, 가성비 있는 차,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삼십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 다음에 손들어봤자 의미 없습니다. 말짱 도루묵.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제가 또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참, 아직도 뭐, 뭐 허위 매물 사기나 당하지 않을까, 또 수수료 내고 사십니까? 중고차 연구소 오세요. 제 이 나이에 제가 뭐 허위를 하겠습니까? 뭐 뭘 하겠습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중고차 연구소 김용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